1912년에 베게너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베게너는 굉장히 여태까지 생각지도 못했던 하나의 가설을 내세웠는데요. 그것은 대륙이 계속해서 이동하고 있다는 대륙 이동설이었습니다. 베게너가 주장한 대륙 이동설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면 약 3억 년 전에는 판게아라는 거대한 땅덩어리가 있었는데 오랜 시간에 걸쳐서 갈라지고 이동하면서 현재와 같은 대륙이 분포하게 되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이 그러면 그렇게 주장하는 근거가 무엇이냐고 물어봤을 때 베게너는 다음과 같은 근거들을 제시하였습니다. 첫 번째 근거로는 멀리 떨어져 있는 대륙들의 같은 화석이 발견된다는 점이었습니다. 게다가 같은 종류의 화석들이 발견되는 곳을 분석하게 되면 같은 선으로 이렇게 연결된다는 점에서 이 대륙들이 예전에는 하나의 대륙으로 모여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근거로는 떨어진 대륙에 같은 빙하의 흔적이 발견된다는 점이었습니다. 세 번째 근거로는 대륙들 간의 해안선이나 산맥의 모양이 일치한다는 점입니다. 특히 남아메리카와 아프리카 같은 경우는 해안선의 모양이 굉장히 일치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근거들을 통해서 베게너는 대륙이 계속해서 이동하고 있다는 대륙 이동설을 주장하였습니다. 베게너로부터 이러한 근거들을 설명들은 과학자들은 다음과 같은 질문을 제기했습니다. 그러면 대륙을 이동시키는 원동력은 무엇이죠? 하지만 베게너는 그 질문에 적절한 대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과학자들한테 비난받고 깊게 충격을 받은 뒤에 대륙을 이동시킨 원동력이 무엇인지 탐험하던 중 사망하게 됩니다. 그렇게 대륙 이동설이 차차 잊혀져 가는 줄 알았는데 1929년에 홈스라는 과학자가 맨틀 대류설을 제기하게 됩니다. 이 맨틀 대류설은 앞서 말했던 대륙 이동설을 뒷받침하기 위하여 나온 설이었는데요. 대륙이 움직일 수 있는 것은 맨틀이 아래에서 대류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맨틀은 전부 고체로 되어 있지만 맨틀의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외핵과 가까운 부분은 굉장히 뜨겁기 때문에 맨틀의 일부가 녹아서 맨틀이 아래쪽은 젤리처럼 말랑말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드러워서 맨틀이 이동할 수 있게 되는데요. 뜨거운 열을 받은 맨틀의 일부분은 위로 상승하고 위로 올라가서 차가워진 맨틀은 차가워져서 아래로 하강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맨틀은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대류하게 되는데요. 이 대류하는 과정에서 위에 있는 지각은 밑에 있는 맨틀이 움직이기 때문에 위에 있는 지각도 같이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홈스는 베게너가 하지 못했던 대륙이 이동하는 근거를 적절하게 설명해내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헤스와 디츠라는 사람이 맨틀이 실제로 대류하고 있다는 증거를 찾아내게 됩니다. 바로 그 가설의 이름은 해저 확장설이라는 설이었는데요. 바다 깊은 곳에는 해령이라고 하는 거대한 해저 산맥이 있는데 이러한 해령은 맨틀에서 뜨거운 물질이 위로 올라오면서 생성됩니다. 그래서 헤스와 디츠는 맨틀이 대류하기 때문에 해령을 중심으로 해서 맨틀이 위로 올라오게 되면 개가 굳어져서 새로운 해양 지각이 되고 이런 새로운 해양 지각이 생겨나서 양쪽으로 땅이 밀려나면서 바다가 점차 넓어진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주장을 해저 확장설이라고 하며 맨틀 대류설을 증거하는 결정적인 주장이 됩니다. 이렇게 베게너의 대륙이동설, 홈스의 맨틀 대류설, 헤스와 디츠의 해저 확장설 이 세 가지를 종합해서 1960년대의 후반 과학자들은 지구의 표면이 크고 작은 여러 개의 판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사실을 밝혀내게 됩니다. 그리고 각각의 판은 앞서 말했듯이 맨틀 대류를 따라서 움직이면서 여러 가지 지각 변동, 지진이나 화산 등을 만들어낸다고 밝혀내었습니다. 이러한 이론을 판 구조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